세상은 마음의 그림자일 뿐 마음은 무명의 항로.
천유희의 계략으로 무명과 맞붙은 육광풍. 하지만 그는 무명의 실력을 깨닫고 도망친다.
순수한 마음으로 하늘이 영원한 아름다움을.
그 모습을 지켜보던 천유희, 독사에 물려 쓰러지자 무명은 망설임 없이 그녀의 독을 빨아내 생명을 구한다.
석양빛 창가에 스며들어 마음의 온기로 적시네.
그렇게 두 사람의 사이는 서서히 깊어져 간다.
세월의 강은 조용히 흐르고 마음은 저 먼 항해에 배.
제십팔 화 기별없는 헤어짐.
다행히 오옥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죽엽사의 독은 맹독 중에 맹독이었지. 등은 초록빛, 배는 노란색. 대요림의 독사 중에서도 가장 빠른 놈이야. 할머니께 배운 약초 채집술로 산속에서 약초를 캐던 시절이 있었지. 그때도 이렇게 대요림 근처였는데 오옥사를 만났을 땐 정말 죽을 뻔했지. 오색빛의 아름다운 비늘을 지녔지만 그만큼 치명적인 놈이었어. 다행이야. 이번 건 오옥사는 아니니까. 낭자도 곧 괜찮아질 거야. 청운 심결에 체내의 해로운 기운을 내공으로 몰아내는 구결이 있으니 이번엔 정말 다행이지. 긴 하루였군. 이젠 잠시라도 쉬어야겠지.
다음 날 아침.
어제는 참 고마웠어요. 어머니를 잃은 뒤로 누군가가 저를 그렇게 진심으로 아껴준 건 처음이었어요. 그런데도 이름조차 여쭙지 못했네요. 고맙다는 말 한마디 남기고 이렇게 떠나게 되어 미안해요. 하지만 제가 곁에 없는 게 오히려 소엽께 도움이 될 거예요. 언젠가 인연이 닿는다면 그때는 제 이름을 먼저 말해드릴게요. 천유희가 이름 모를 소엽에게.
낭자? 엇, 어딜 간 거지? 아직 완전히 회복이 안 되었을 텐데. 무명은 객실 안을 둘러보다 탁자 위에 놓인 서신 한 통을 발견하였다. 천유희 낭자. 아직 회복이 덜 되었는데 큰일이군.
길을 잘못 든 건가? 분명 이 길로 들어왔던 것 같은데. 응? 무슨 소리지? 너희들은?
하하하, 어딜 가시나?
이 손 놓으란 말이야.
이건 유희낭자의 비녀 같은데.
다음 화를 기대해주세요.